안녕하세요. 쎈케미입니다. 어, 오늘은 재수생들의 구월 모의고사에 대한 마음가짐에 대해서 얘기해 보겠습니다. 어, 이제 재수생들이 힘들어지다 보니까 이제 유튜브도 많이 보고 이제 멘탈을 극복하기 위해서 이것저것 고민이 많은 시기예요. 그러니까 저의 구독자들 그리고 저의 유튜브를 보고 계신, 보고 있는 학생들이 이런저런 상담을 많이 해오는데 성적이 안 올라서 고민인 학생들도 있고요. 이제 막연하게 수능이 두려운 아이들도 있고 너무 많은 케이스가 있습니다. 근데 제가 상담을 하다가 그 학생과 직접 상담을 하다가 이런 얘기를 들었어요. 그러니까 어 제가 유월에는 성적이 이랬고 저랬고를 얘기하면서 구월에는 이제 수학 팔십 점, 뭐 국어 구십 점 정도는 나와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그거를 목표로 공부를 하고 있다. 제가 그 학생에게 해준 얘기가 뭐냐면요. 구월에 몇 점 이상을 잡지 마라. 왜냐면 우리는 재수가 여러분 힘든 이유가 뭐냐면 보장된 게 없는 싸움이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일 년을 더 공부해서 내가 어느 대학 이상은 무조건 갈 수 있어. 그러니까 일 년을 더 공부하면 내가 어떤 성적 이상은 분명히 나올 수 있어. 이런 확정된 게 아무것도 없이 시간과 비용과 노력을 투자해야 해야 되기 때문에 이 싸움이 어려운 싸움인데요. 만약에 구월에 내가 올 이 등급을 목표로 세웠어. 근데 그 구월에 올 이 등급이 나오지 않았을 때의 멘탈, 내 멘탈 어떻게 할 거냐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제가 늘 말씀드리는 게 있습니다. 우리는 수능 당일날 내가 원하는 결과를 내면 되는 사람들이에요. 구월 모의, 유월 모의, 물론 성적 오르면 좋죠. 어, 나 이만큼 올랐네? 기쁘다로 끝낼 수 있어요. 근데 유월, 구월 모의의 특정 목표를 잡고 그 목표가 이루어지지 않았을 때 내가 감당해야 될 자괴감, 슬럼프 엄청납니다. 구월에 슬럼프가 오면 수능은 그냥 좋은 결과를 낼 수 없다고 기준 지어도 될 정도로 구월의 슬럼프는 굉장히 위험합니다. 근데 내가 구월에 막무가내 라인을 정하고 그 라인이 무너졌을 때 슬럼프를 겪는다면 애초에 나의 슬럼프를 내가 기준 정해 놓은 거거든요. 그죠? 늘 말씀드리지만 모의고사는 말 그대로 모의고사입니다. 테스트, 시험 삼아 쳐보는 시험.
근데 거기에 기준을 정하고 목표를 세우고 그게 그 목표를 이뤘을 때 성취감 또한 있겠죠. 그렇지만 그 목표를 정하지 않아도 그 등급을 맞으면 성취감은 느낄 수 있어요. 근데 그 목표를 이루어지 못했을 때 내가 느껴야 하는 좌절감은 그 좌절감을 여러분이 미리 만들어 놓을 필요가 없잖아요. 그죠? 구월에 나 뭐 몇 등급, 뭐 몇 점 이상을 정해놓은 재수생들 다 깨부수세요. 우리는 수능에 터지면 되는 사람들이고 모의고사에 나의 목표를 잡지 마세요. 모의고사는 말 그대로 모의고사. 그리고 음, 내가 잡은 목표가 만약에 내가 어떤 목표를 잡아야 한다면 그건 일정 점수가 아니라 내가 끝내야 할 범위일 거예요. 내가 구월까지 이 정도는 끝낸다. 내가 구월까지 어떤 과목에 이 정도 분량은 끝낸다라는 계획을 잡아야지. 될지 안 될지도 모르는 나의 목표는 수능 하나로 족합니다. 수능은 치고 나면 끝이잖아요. 더 이상 슬럼프든 뭐든 상관이 없어요. 그래서 나의 최종 목표는 수능이어야지 어설프게 구월에 몇 등급, 구월에 몇 점 이상 이런 거 절대 잡지 마세요. 실제로 유월, 구월 모의 그래, 교육청 모의 중요하다는 거 알기 때문에 거기에 목표를 잡고 그 목표를 이루어내지 못했을 때 겪는 슬럼프를 저는 너무 많이 봤죠. 그, 그렇게 슬럼프를 겪으면 회복하는데 최소 이 주, 길면 한 달, 구월에 한 달 날리면 답이 없어요. 뭘 할 수 없어요. 그러니까 애초에 나의 슬럼프가 될 수 있는 모든 근간들을 없애야 합니다. 그러면 여러분이 하셔야 되는 건 뭐냐면 지금부터 나의 목표는 수능이야. 구월에 혹시나 좀 미끄러지더라도 그건 전혀 상관이 없어, 수능과는. 이렇게 본인들의 멘탈을 계속 강하게 다져두셔야 됩니다. 구월에 시험 잘 보면 thank you. 시험 못 보면 괜찮아. 이 상태로 들어갈 수 있는 그 마음가짐을 지금 만드셔야 합니다. 지금부터 칠월 중순이죠. 칠월 중순부터 구월까지 괜찮아, 괜찮아. 나의 목표는 수능. 구월은 상관없어. 잘 보면 thank you. 간단하죠.
이거를 해야 하는데 어설프게 구월 모의의 기준점을 잡고 그게 되지 않았을 때 무너지는 거 너무 어리석은 짓입니다. 구월에, 자, 오늘의 영상 정리하겠습니다. 구월에 구체적인 디테일한 점수나 등급을 목표로 세우지 마세요. 만약에 어떤 내가 좀 더 타이트하게 달려야 할 목표가 필요하다면 그건 특정 과목의 범위, 내가 그때까지 끝내야 할 나의 학습량이어야 되지 점수나 등급이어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 이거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재수를 하면서 공부를 열심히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최대한 슬럼프를 없애는 것도 너무나 중요합니다. 재수 실패 요인의 아마 오십 퍼센트 이상의 슬럼프일걸요. 그러니까 미리 나의 슬럼프가 될 수 있는 기준들을 잡지 마세요. 공부하느라 많이 힘드시죠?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수능을 치른 후에 뒤돌아봤을 때 미련, 후회 일도 남지 않는 재수 생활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과 입시 고민을 함께 나누고 있는 유튜버 쎈케미였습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